스웨덴 골키퍼 얼굴은 기억도 안 나. 세계 일 위와 세계 일 위 이긴 팀 남았다. 월드컵 아쉬움 가득한 한국 축구. 부산 연합뉴스 손영주 기자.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대한민국과 스웨덴의 예선 경기가 열린 십팔 일 오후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응원단이 아쉬워하고 있다. 이천십팔 점 육 점 일팔 핸드브러더 와이너 코 케야 서울 연합뉴스 김동창 기자. 이천십팔 국제축 구연맹 피파 러시아 월드컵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패한 한국 축구대표팀에 대한 팬들의 반응이 싸늘하다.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한국은 십팔 일 러시아 니즈니노브고로드에서 열린 F조 일 차전에서 스웨덴에 영에서 일로 패했다. 피파 랭킹 오십칠 위 한국이 이십사 위인 스웨덴을 맞아 한 골차 패배, 그것도 페널티킥으로 실점 하며 잘 싸웠다고 볼 수도 있지만 경기 내용에 합격점을 주기는 어렵다는 반응이 주를 이뤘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 네이버에 올라온 팬들의 댓글을 보면 유. 효 슈팅 영 개인데 뭘 더 설명하느냐는 내용이 주를 이뤘다. 한국은 이날 스웨덴을 상대로 슈팅 오에서 십오로 열세를 보였고 유효 슈팅은 영에서 사를 기록했다. 다른 네티즌은 스웨덴 골키퍼 얼굴 어떻게 생겼는지 아는 사람? 이라는 글을 통해 한국의 공격이 워낙 무기력해 스웨덴 골키퍼는 티비 중계 화면에 잡힐 틈도 없었다고 지적했다. 또 손흥민이 역습에서 혼자 공을 몰고 가도 아무도 없더라는 댓글도 네티즌들의 많은 공감을 받았다. 월드컵 조현우, 펀칭 방어, 니즈니노브고로드 연합뉴스, 신성철 기자. 골키퍼 조현우, 이십삼, 가 십팔 일 러시아 니즈니 노브고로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F조 스웨덴과의 경기에서 스웨덴의 공격을 펀칭으로 쳐내고 있다. 이천십팔 점 육 점 일팔 주전 와이너, 코, 케이아. 다만 이날 깜짝 선발로 출. 전환 골키퍼 조현우의 몇 차례 선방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평가들이 많았다. 한 네티즌은 스웨덴 비에스 조현우 보는 줄 알았다고 했고 또 다른 이용자는 조현우 아니었으면 영에서 삼이라고 칭찬했다. 축구 팬들은 F조 세 개 팀 가운데 그나마 해볼 만하다고 여긴 스웨덴과 경기에서 패한 사실에 더욱 아쉬워했다. 한 네티즌은 이제 세계 일 위, 독일과 세계 일 위를 이긴 팀, 멕시코, 남았네라며 이, 삼 차전은 더욱 험난한 경기가 될 것으로 우려했다. 한국은 이십사 일 영 시에 멕시코, 이십칠 일 이십삼 시에 독일과 조별리그 이, 삼 차전을 치른다. 이일리드 와이너, 코, 케야.